안녕하십니까. 어, 한번 다녀왔습니다 해서 윤재석 역을 맡은 Lee Sang Yi라고 합니다.
스치는 바람처럼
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보시다시피 그 한번 다녀왔습니다 오에스티를 녹음하러 왔습니다.
계속 머물 수 없는 나에게 사랑이란 그런 거라 믿고 있었는데 언제부터인 걸까?
어,
아닌 척 고개를 돌려도 다시 너를 생각해.
살면서 처음 불러본 오에스티라서 처음엔 떨렸고 하다 보니 재밌었고 잘 맞춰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내가 왜 이렇게 너에게 가려는 걸까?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자꾸 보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은 이런 게 바로 사랑인 걸까?
내가 왜 이렇게, 내가 왜 이렇게 너에게 계속 다가가고 싶은가, 왜 가려는 걸까에 대한 노래입니다. 어, 드라마 안에서 이 노래가 들리면은 또 굉장히 잘 어우러질 것 같고, 비록 좋은 실력은 아니지만 열심히 불렀습니다, 오늘.
언제부터인 걸까? 너를 내 맘에 품고서 매일 너만 생각해. 내가 왜 이렇게 너에게 가려는 걸까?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자꾸 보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은 이런 게 바로 사랑인 걸까? 난 오늘도 너를 생각해. 이런 게 바로 사랑인 걸까? 내가 널 이렇게 사랑해도 되는 걸까?
많은 분들이 보신 드라마는 이 장면이나 이야기뿐만 아니라 노래까지도 이제 다 연관지어서 막 입소문도 타고 오래도록 기억을 해주시잖아요.
믿기진 않지.
그래서 처음 불러본 오에스티지만 이 작품뿐만 아니라
자꾸 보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은 오늘도 너에게 가려고 해.
노래들도 많이 기억되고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촬영도 잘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게 바로 사랑.
한번 다녀왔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